안녕하세요. 솔재형 최면연구소입니다. 십이월 이십이일 화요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사십팔 년생 남에게 약점 잡힐 말은 하지 마라. 육십 년생 귀인을 만나서 도움받는다. 칠십이 년생 마음의 고통은 스스로 달랠 것. 팔십사 년생 내일을 생각하며 오늘을 견딜 것. 구십육 년생 남의 얘기를 새겨들어라. 소띠 사십구 년생 번민을 마음에 담아두지 마라. 육십일 년생 힘든 도전도 한 번쯤 할 필요가 있다. 칠십삼 년생 생각이 너무 많으면 판단이 흐려진다. 팔십오 년생 최선을 다했다면 결과에 집착 마라. 구십칠 년생 옛일은 깨끗이 정리하도록 하라. 호랑이띠 오십 년생 욕심 부리지 말고 순리적으로 일을 행하라. 육십이 년생 계속 미루지 말고 해결해야 한다. 칠십사 년생 뜻밖의 일로 번거로워지겠다. 팔십육 년생 노력한 보람이 나타날 때이다. 구십팔 년생 그동안 원했던 일을 시작하라. 토끼띠 오십일 년생 치열한 경쟁 상황은 피하도록 하라. 육십삼 년생 한 박자 늦추는 것이 좋은 날이다. 칠십오 년생 답답함을 외출이나 가벼운 운동으로 풀어주면 좋다. 팔십칠 년생 이루지 못한 일을 다시 시도해보라. 구십구 년생 끝 마무리에 조금 더 노력하라. 용띠 오십이 년생 생활의 변화는 긍정적이다. 육십사 년생 매듭이 하나씩 풀려나간다. 칠십육 년생 친한 사람이라고 너무 믿지 마라. 팔십팔 년생 대인관계 유지에 최선을 다하라. 공공 년생 몸 관리를 소홀히 하지 마라. 뱀띠 오십삼 년생 너무 서두르지 않는 것이 좋다. 육십오 년생 몸 관리를 소홀히 하지 마라. 칠십칠 년생 복잡할수록 단순하게 해결하라. 팔십구 년생 작은 것에 집착하면 오히려 큰 것을 잃을 수 있다. 공일 년생 노력한 만큼 대가가 있는 날이다. 말띠 오십사 년생 먼 곳에서 이익을 얻을 수 있다. 육십육 년생 사람 만나는 일로 바쁘다. 칠십팔 년생 어려움에서 많이 회복되겠다. 구십 년생 가까운 사람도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좋다. 공이 년생 남의 일도 내 일처럼 하라. 양띠 오십오 년생 몸 따로 마음 따로 움직이지 마라. 육십칠 년생 가족에게 좀 더 신경을 써야 한다. 칠십구 년생 남을 괜히 탓하지 마라. 구십일 년생 이성 간의 오해가 없도록 하라. 공삼 년생 쉽게 들어온 것은 쉽게 나가기 마련이다. 원숭이띠 오십육 년생 가족의 의견을 존중하라. 육십팔 년생 옛것을 지키는 것이 현명하다. 팔십 년생 큰 변화보다는 현실에 충실하라. 구십이 년생 엉뚱한 구설이나 시비를 조심하라. 공사 년생 허전한 마음을 가벼운 운동으로 달래어라.
닭띠 오십칠 년생 작은 일부터 해결해 나가도록 하라. 육십구 년생 현재보다는 미래지향적인 사고방식이 필요하다. 팔십일 년생 쉬고 싶지만 당장은 힘들겠다. 컨디션 관리 필요. 구십삼 년생 집안일을 직접 챙기고 해결하게 되겠다. 공오 년생 여러 가지보다는 하나에 집중할 때이다. 개띠 오십팔 년생 반가운 사람을 만나겠다. 칠십 년생 지출이 생기고 다시 수익이 생기겠다. 팔십이 년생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할 상황이 있겠다. 구십사 년생 최선을 다하고 결과는 하늘에 맡겨라. 공육 년생 자신이 생각한 방향으로 밀고 나가라. 돼지띠 오십구 년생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존재는 가족임을 명심하라. 칠십일 년생 새로운 것을 접할 기회가 있겠다. 팔십삼 년생 뜻대로 풀리지 않으니 피곤함을 느끼겠다. 구십오 년생 남에게 상처 주는 언행을 삼가하라. 공칠 년생 새로운 친구를 사귐이 유리하다. 네, 여기까지 화요일 하루의 오늘의 운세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오른쪽 하단에 구독하기 버튼과 추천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